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사일 밤 열한 시 사십 분 한 선박의 갑판 선원이 전방 사백오십 미터에서 높이 이십 미터의 빙산을 발견합니다. 갑판원이 급하게 위험종을 세 번 치고 조타실의 일 등 항해사에게 이 사실을 보고합니다. 일 등 항해사는 빙산으로부터 배를 최대한 꺾으라고 명령하고 그에 따라 조타수는 왼쪽으로 키를 최대한 돌렸으나 배의 회전 방향이 크고 빙산과의 거리가 가까웠던 탓에 결국 서서히 접근하여 우연 측면이 빙산과 충돌합니다. 영화로도 유명한 타이타닉 사건은 천오백십사 명의 사망자를 낸 사상 최악의 해양 선박 사고입니다. 타이타닉 충돌 이후 일 등 항해사는 다시 빙산으로부터 벗어났지만 배는 정지 상태가 되었고 육 번과 칠 번 보일러실에 물이 폭포처럼 들어찹니다. 이에 따라 선장 스미스는 열두 시 오 분 조난 신호를 발신하고 인근 선박에 구조를 요청하였지만 조난 신고를 받은 인근 여객선 알엠에스 카르파티아호의 속도는 빠르지 못했으므로 타이타닉호가 침몰한 지 약 한 시간 삼십 분이 지난 새벽 세 시 오십오 분에 도착을 합니다. 침몰 전 선장 스미스는 구명보트에 여자와 아이들 먼저 태울 것을 지시합니다. 이때 나온 유명한 말이 Lady First와 Baby and Child First입니다. 그런데 선장의 지시를 잘못 이해한 이 등 항해사는 절반 이상의 자리가 있었음에도 여자와 어린아이만 태우고 구명보트를 내려보냅니다. 결국 타이타닉호는 완전히 침몰하고 승객 이천이백이십육 명 중 천오백십사 명의 사망자를 내고 맙니다. 타이타닉호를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사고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빙산 경고 메시지가 선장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고, 둘째, 조타수가 갑작스러운 상황에 잠깐 동안 우연과 자연을 헷갈렸으며, 셋째, 가장 가까웠던 선박의 무선사가 통신 장비를 끄고 자고 있었고, 넷째, 선장의 지시를 착각한 이 등 항해사가 구명보트의 자리가 남았음에도 남자 승객을 태우지 않았습니다. 큰 사고 발생 전 평균 스물아홉 번의 중견사고와 삼백 번 정도의 소소한 사건이 발생한다는 아인리히히 법칙과 같이 타이타닉호 또한 사고 전에 여러 번의 경고가 있었지만 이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인재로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발생되는 여러 해양 사고 원인을 살펴보면 정비 불량과 관리 소홀로 인한 기관 손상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해양 선박 사고는 드문 사고지만 사고 발생 시 엄청난 재산 손실과 인명피해를 일으키기 때문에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